번씩 어느 때 소나기가 내리더만 오늘은 소나기도 <laughs> 없고, 우리가 지금 9월 초 한 번 남았는데 우리 사무국장 아니 언제 날짜 잡혔어요?
아니요, 시에 지금 계속 시에서 날짜가 잡혀져 있어요. 토요일 날. 근데 한 번 딱 남았는데 지금 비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서 내야 돼.
우리도 여기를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시에다 보고를 해서 수락이 떨어져야 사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막 우리 마음대로 우리 연합회에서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이 없어져 가지고 다른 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편리를 서로가 봐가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어느 날짜에 할런가 잘 모르겠습니다. 좌우지간 그리고 제가 이제 농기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노래하는 것하고는 좀 분위기가 안 맞을 것 같죠? 근데 제가 원래 젊을 때부터 대중음악을 좋아했고 가수가 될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금전적인 것이 앞서다 보니까 제가 그걸 포기해가지고 그때는 가수를 못하고 그러놈 저기 화양리에서 야간업소 무명 가수를 있다가 지금 어떻게 됐을런가 모르지만은 제 길이 아니기 때문에 손재주가 있다 보니 농기계를 수리를 하고 있고요. 또 그렇지만 제가 작품 활동을 또 많이 해요. 한 20곡 작사 작곡 해가지고 우리 회원들이 부르고 저기 외지에 있는 가수들이 부르고 합니다. 제가 저의 제작 것을 부르려고 그랬는데 우리 저 뒤에 키보드가 자기 신청곡으로 한번 불러달라고 해서 한번 연습은 안 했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꽃 하나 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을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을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당신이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꽃당신. 다음은 우리 익산에 살고 있는데요. 신안 복령의 곡목 좋더라. 얼마나 좋은가 들어보십시오.
사랑이 좋더라. 당신이 좋더라. 이별이 싫더라. 가는 당신이 약속하더라. 세월이 흘러가도 잊을 수 없는 사람아, 미워해도 좋고 돌아줘도 좋은 알 수 없는 당신의 사랑인 것을. 사랑이 좋더라. 내 사랑은 당신이더라.
사랑 당신이더라.
사랑이 좋더라. 당신이 좋더라. 이별이 싫더라. 가는 당신이 약속하더라. 세월이 흘러가도 잊을 수 없는 사람아, 미워해도 좋고 돌아줘도 좋은 알 수 없는 당신의 사랑인 것을. 사랑이 좋더라. 내 사랑은 당신이더라. 내 사랑은 당신이더라.
자, 못 떨어지게.
예. 앵콜? 저 문 밖에 있는 그대 당신에게. 문 밖에 있는 그대.
자, 그 회장님이라 다르십니다.
예.
앵콜이 또 들어옵니다.
저는 이거 뭐 가사를 외워갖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연습한 것도 아니고, 제가 작사 작곡을 하다 보니까 콩나물 대가리를 좀 알아요. 그래서 보고 하는 거지, 가사도 못 외우고 그렇습니다. 그래 좀 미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연습을 입에 붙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다 보니까. 그대 사랑했던 것 오래전에 얘기지. 노을처럼 피어나 가슴 태우던 사랑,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으라시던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람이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마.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에 없어요. 추억도 내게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걷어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왜? 밤새도록 해요?
조용한 버스킹이라 너무 좋네.
가시버시 한 곡 더 서비스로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예. 가시버시. 저기 뒤에 앉는 사회자 할매가 웃고 있네. 왜 빨리 안 끝나는가 하고. 이 가시버시가 부부라는 그 말이랍니다. 뜻이랍니다. 난 당신을 사랑해. 당신 전부를 사랑해. 당신이 너무 좋아. 당신 있으면 행복해. 우리 껌딱지처럼 원한 새짝처럼 우리 편치 말자. 늘 푸른 소나무처럼. 당신이 너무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당신만을 사랑해. 우리 영원한 가시보시.
난 당신을 사랑해. 당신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너무 좋아. 당신 있으면 행복해. 우리 노래 부르자. 사랑의 아버지 우리 춤을 추자. 꽃밭에 벌나비처럼. 당신이 너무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당신만을 사랑해. 우리 영원한 가시보시. 우리 영원한 가시보시. 감사합니다.